오늘은 단 하나의 기회뿐인 회개, 단 하나의 기회뿐인 회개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이 너무나 타락하고 사람들마다 죄악이 가득해서 이대로 가면 영원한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계십니다. 사람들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놀라운 구원 계획을 세워서 바로 우리 인류를 최대한 구원을 하시려고 이렇게 역사적 종말을 지금 지체하고 계시면서 마지막 추수까지 하려고 하십니다. 바로 우리에게 이 놀라운 구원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이 다 구원을 마련해 놓으셨는데 그럼 우리는 아무 할 일 없이 그냥 하나님 알겠습니다 하면 구원받는 것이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한 단어가 나오는데 오 절에 보니까 자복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이제 힌트입니다. 이 자복이라는 말은 스스로 자자에 옷복자를 쓰는데 우리 자신이 우리를 들여다보고 꼭 하나님 앞에 스스로 그 문제를 자수하듯이 이렇게 고백하고 용서받아야 될 이 문제가 꼭 하나 남아있다 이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걸 다 용서하고 구원하시지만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솔직하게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구하는 자에게 이 구원을 주겠다고 하셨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자복이라고 하는 이 회개가 우리들에게 언제까지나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육 절 말씀에서 또 우리에게 바로 그 기회를 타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기도를 드리라고 이렇게 권면하는 걸 보면 우리는 정말 자칫 잘못하면 이 회개마저도 제대로 하지를 못해서 구원에서 제외될 수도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긴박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이 구원과 멸망의 관계에서 우리 사람들이 정말 어, 마음 문을 활짝 열고 자복하면서 회개에 이르를 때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고 하는 요 원리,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사실은 대단히 깊은, 우리가 깊이 깨닫고 우리의 남은 인생을 그 방향으로 유턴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 중요한 말씀을 좀 더 자세히 나누고 반드시 이 문제를 짚고 넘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일 절부터 사 절에 보면 회개해야 할 이유를 확실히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번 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네. 우리 사람들은 다 복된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에게 그때부터 복을 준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이걸 다시 풀어보면 아직 이 문제 해결하지 못한 사람은 복이 아니라 저주가 흐르고 있다는 것을 전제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서 허물이라는 말은 페샤라는 원어를 썼는데 이거는 죄과라고 그래요. 죄과. 우리가 한 번 짓고 두 번 짓고 세 번 짓고 네 번 짓고 이게 계속 짓게 되면 이 죄의 목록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이 죄가 많은 이런 종류의 죄의 목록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상 이거 해결 안 되면 우리에게는 복은커녕 이 영원한 저주와 멸망에 그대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기서 전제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이 세상에 이 법은 죄를 지면 반드시 그 죄의 내용을 기록을 해가지고 그 사람이 어느 정도 벌을 받아야 될 건가도 다 정해서 그렇게 리스트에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크게 반성하고 다시는 그 죄를 안 지어야 되는데 흐리멍텅 해가지고 또 그 죄 짓고 또 다른 죄 짓고 이렇게 이렇게 죄의 목록이 많아지면 그 사람 나중에 가중 처벌을 받습니다. 처음에는 유예도 받고 뭐 조금 살다 나오면 되는데 이게 반성이 없이 계속 쌓이는 사람 나중에는 큰 벌을 오랫동안 받는다 그 말이에요. 근데 이거보다 더 무서운 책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책, 책들이 있다고 그랬어요. 거기에는 아담으로부터 마지막 인류의 누군가는 몰라도 그 사람까지 우리들이 일평생 짓는 죄의 목록을 하나님이 책들에 다 담아놨다고 말씀한 걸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이걸 해결하지 않고는 이 허물이 사함을 받아서 없어져 버리고 우리 죄가 가려져서 더 이상 죄인이 아닌 상태가 되지 않고는 해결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이처럼 우리는 이것을 반드시 해결하고 저주를 해결하고 영원한 멸망을 해결하고 영원한 복을 꼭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바로 하나님께서 이 사하는 길을, 사해주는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거예요. 우리 죄가 분명히 있었는데 이거를 싹 가려서 죄가 없는 상황을 꼭 만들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는 회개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달리는 방법이 없어서 하나님은 그래, 너희들이 내게 회개하기만 하면 내가 용서해 줄게 라고 사해 주신다고 그랬고, 너희들의 죄가 진짜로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내가 없는 것처럼 인정하고 너희들을 의인으로 구원시켜 줄게 라고 말씀하셨다 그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절에 가서 보니까 이것이 좀 더 근원적인 문제로부터 해결이 돼야 된다는 걸 말씀했어요. 뭐라고 하셨냐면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랬어요. 비슷한 것 같은데 이게 또 근원적인 문제예요. 어떻게 해서 우리가 이렇게 많은 허물을 가지게 됐고 이렇게 많은 죄의 죄인이 돼버렸느냐? 거기에는 근원이 있었다는 거예요. 뭐라고? 여기 간사함이라고 그랬어요. 이 간사함이라는 원어는 레미에라고 그러는데요. 이거는 바로 거짓말, 속임수라는 뜻이에요. 우리 사람들이 왜 죄, 죄를 져서 이렇게 많은 허물을 쌓았을까? 출발이 바로 거짓된 자로부터 출발한 거예요. 그게 바로 사탄이고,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부터 거짓말로 하나님의 뜻을 왜곡시켜서 그들의 마음을 부추겨서 죄를 짓게 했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그렇다면 저나 여러분 모두도 다 우리가 죄 짓는 거는 여기서부터 근원이 된다는 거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악의 근원인 사탄의 거짓말을 우리가 끊어야지, 음? 앞으로는 그 방향으로 우리의 죄는 더 이상 저지르지 않는 그 길이 끝나는 줄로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 간사가 없어야 된다는 말은 우리를 속이고 계속 넘어뜨리고 있는 죄의 근원이 되는 사탄과 결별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사탄을 알고 내쳐야 된다 그 말이에요. 또 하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정죄라는 말은요, 죄를 짓고 나면 그 죄의 중량을 따져봐 가지고 너, 너의 죄는 일 년짜리다, 십 년짜리다, 백 년짜리다, 너는 영원이다 라는 정죄가 붙게 돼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우리는 사탄이 일으키는 이 죄와 또 우리에게 주어진 그 정죄가 없도록 우리는 근원적인 이 죄의 문제를 발견하고 영적으로 사탄을 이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쉽게 사탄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렇게 쉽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죄의 목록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대로 그냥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진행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어떻게 될 건가를 여기 삼 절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우리가 입을 열지 않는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우리가 입을 얼마나 많이 연다고요. 얼마나 많이 먹고 얼마나 말도 많이 하고 거짓말도 많이, 죄도 많이 짓는데 여기서 입을 안 연다는 말은 회개의 입을 안 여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끝까지 사탄에게 속고 죄를 계속 짓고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 거냐, 그 말이에요. 결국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불의한 것을 처단하셔야 되고, 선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악한 것을 처단하셔야 되고, 거룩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부정한 것을 처단하셔야 돼요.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계속 처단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대로 나는 살 수 있어 라고 자칫 사탄에게 속고 계속 범죄하는 사람의 그 뒤안길이 어떻게 될 건가? 바로 내가 종일 신음하고 내 뼈가 쇠하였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다가 끝나는 것이다. 우리는 적당히 거짓말하고 적당히 부정한 짓을 해야 내 꿈대로 내 욕망이 이루어져서 막 내가 이 땅에서 뭔가를 얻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정반대로 우리는 종일 신음하는 인생을 살다가 내 뼈가 다 부서져서 영원히 멸망하기까지 우리의 미래는 없다는 거예요. 결국 불행한 인생일 뿐이라는 걸 깨달으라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빨리 때를 따라서 우리가 회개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입을 열어야 우리는 살 길이 생긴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면 끝내 입을 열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될 것이냐? 주의 손이 죄로 나를 누르오니 그랬어요.
하나님의 손은 구원하는 손인데 끝까지 입 안 열고 회개하지 않는 자들은 주의 손이 그들을 죄로서 누른다는 거예요. 죄값을 치르고야 말게 하신다는 거예요. 심판주의 무서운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어떻게 표현했느냐? 내 진액이 빠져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다. 우리 진액은 싹 빠져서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고 여름 가뭄이 너무 심해서 모든 것이 다 갈라져 버리고 생명이 다 사라져 버리는 그러한 처지로 영원히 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편의 선자들은 하나님의 그 손으로 그 죄값을 치르는 눌림을 당한다는 거 꼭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개하지 않는다면 더 이상 우리는 아무것도 기댈 것이 없는 불행한 자라는 것을 뼈저리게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자 그러면 회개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오 절과 육 절에 회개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했어요. 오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바로 해결 방법이 여기 나오잖아요. 내 허물을 하나님께 자복했다 그랬어요. 아까 한자로 제가 풀어드렸는데 자복이라는 말을 원어로 풀면 조금 더 명확해져요. 야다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 여기 보면 우리 사람은요, 죄를 짓고 또 우리의 허물이 생길수록 자기를 꽁꽁 싸맵니다. 남이 모르면 나는 언제든지 의롭고 겉다르고 속다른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냥 놔두지 않고 계속 이렇게 죄악에 대해서 처벌을 해 나가시니까 이것을 빨리 깨닫는 자는 결국은 내 마음속에 있는 그 모든 꽁꽁 싸매어 감추려고 했던 그 수치를 드디어 벗어서 내던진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아예 그냥 다 통째로 드러내서 까발겨서 저 이런 죄를 졌습니다. 부끄럽지만 저는 이런 죄인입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용서를 구한다. 그런 뜻이에요. 할렐루야. 비록 우리가 그런 용기가 있어야 되고 그렇게 우리 허물을 드러내야 되는 이러한 부끄러움이 있을지라도 그것에서 우리가 후퇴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 앞에 우리는 그렇게 내, 나 자신을 내던지고 하나님 앞에 고백해서 용서를 구하고 받아야 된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용서를 받을 수 있는 이 회개에도 기회가 있지 언제까지나 유효기간이 남아있는 게 아니라는 걸 육 절에 말씀했어요. 그래서 긴박한 거예요. 뭐라고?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그랬어요. 이 말은 뭐냐면요, 경건한 자라는 것은 이미 용서를 받았어요. 용서를 받았다는 사-, 것을 인정하는데 하나님께서 왜 용서받은 경건한 자에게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또 주께 기도하라고 했느냐? 여기에 이 자복이 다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자복이라는 말은 일단 지은 죄에 대해서 발가벗고 용서를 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반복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지었던 죄를 또 짓고 또 한 번 발가벗고 또 한참 살다가 지었던 죄 또 그대로 짓고 또 발가벗고, 그러면 이것은 습관적인 회개일 뿐이죠. 회개라는 말은 뉘우칠 회에 고칠 개예요. 자복하는 건 뉘우쳤기 때문에 자복하는데 자복만 반복된다면 그 사람은 고치지를 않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경건한 자라고 인정을 받았으나 나는 죄를 이기지 못하고 사탄을 이기지 못하고 계속 반복하기만 한다면 그 사람은 회개의 기회를 얻지 못한 사람이에요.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회개가 여기서 주제인 거예요. 자복은 시작이고 그 자복을 하는 사람이 이제는 정신 차리고 나는 과거의 죄를 반복하지 않겠다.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뉘우치고 다시는 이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라고 용서를 구했다면 정말로 회개, 고치는 삶을, 변화의 삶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기 위해 계속 그 기회를 선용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변화가 되어 가야 된다 하는 이러한 말씀인 줄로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기회가 있다 이거예요. 이게 언제까지나 가능한 게 아니라 이거예요. 점점 우리는 이제 경건한 자의 삶으로 변화가 나타나는 삶이 이어져야 된다. 그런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타이밍이 중요한 거예요. 자, 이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어떤 구원을 주시느냐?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 홍수 심판을 기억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홍수 심판이 어떤 사람, 어떤 심판이었냐면 끝까지 자기들은 죄 없고 이 세상에 이렇게 살기 좋은데 우리 멋대로 살아야지 왜 이렇게 속아가지고 산 위에다가 저렇게 배 만들고 헛짓하고 있냐라고 끝까지 비난했던 자들, 그 맑은 청청한 날에 갑자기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고 땅에서 물이 솟구쳐 오를 때 그들은 그 기회를 맞지 못해서 끝장났잖아요.
그러나 노아와 여덟 식구들은 계속 그 진리를 붙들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계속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자기 자신들을 구원받을 자들로서 점점 점점 변화시켜 가고 그 구원의 방주를 짓는 실천을 했기에 그들은 한순간에 닥쳐진 그 홍수 속에서 살아날 수 있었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우리 성도들은 이미 방주를 탄 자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 세상 사람들처럼 그 죄가 똑같이 반복되는 삶이 아니라 우리는 회개를 통해서 점점 점점 과거는 어, 몰아내고 새 사람으로 옷 입어가는 변화의 과정이 있는 회개의 사람인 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이렇게 진정으로 회개한 자의 삶은 어떤 것이냐? 십칠 절부터 십일 절에 보니까 회개한 자의 행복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어요. 자, 먼저 칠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네. 자, 조금 전에 홍수 얘기했는데 홍수가 쏟아지기 직전까지는 너무 평온하고 좋았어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사는 사람들의 자기들의 생각이 백 퍼센트 맞다고 확신하고 있는 그 순간이었어요. 그런데 잠시 후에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고 땅에서 물이 솟구쳐 오를 그 시간이 갑자기 환난의 시간이 됐다 그 말이에요. 그 환난의 시간에 구원받은 자들 어떻게 됐어요? 다 물을 피해서 둥둥 떠서 그들은 아라랏산에 도착해서 다시 새로운 생명의 삶이 출발됐어요. 그러나 그 나머지 자기들에게 기회가 주어졌는데도 끝까지 거부한 자들은 시체로서 둥둥 떠가지고 그냥 하늘을 나는 독수리들이 다 쪼아 먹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종말에도 그런 일이 일어날 겁니다. 역사의 어느 그 타이밍에 하나님께서 인류를 심판하려고 하실 때 대환란이 임하는 거예요. 그 대환란의 상황에서 진짜 회개하고 구원받을 사람들은 어떠냐? 여기 보니까 주님이 나의 은신처가 되시고 환란에서 나를 보호해 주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십니다라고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극한 환란 속에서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은신처를 다 만들어 놓으셨고 환란에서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구원받은 자들의 그 무리에 우리를 들어가게 해서 함께 노래를 하는 이 놀라운 광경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 디데이까지 가기 전에 우리는 신앙생활을 정말로 경건한 성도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고 점점 서서히 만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인생도 끝이 나는 날이 있고 이 역사도 끝이 나는 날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는 사전에 회개한 삶의 열매를 맺어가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뭐라고 말씀했냐면 팔 절에 갈 길을 가르쳐 보이시고 주목하여 훈계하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환난은 하나님의 전권이에요. 우리가 뭐 이때 환난이 오고 저때 환난이 오고가 아니고 그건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데, 우리는 우리 인생은 끝날이 있잖아요. 그날이 오기 전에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갈 길을 가르쳤고 보여주시는 대로 살고 또 주목해서 우리를 향해서 훈계를 주시는 대로 살아야 된다. 예수님이 복음을 주셨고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해 주시고 천국의 하나님이 우리의 집을 다 준비해 주시고 그 길로 가라고 하셨으니 이제는 예수의 십자가를 따르고 성령의 감동대로 순종하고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출창 잘 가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신앙생활의 과정이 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이거 없이 그냥 내 멋대로 살다가 하나님 앞에 마지막 회개만 하면 되겠지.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걸로 믿으시 바랍니다. 제가 올해 칠십인데 예전에 칠십까지 살았으면 꽤 오래 살은 거예요. 목사님들이 은퇴하거나 몇 년 안 돼서 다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지금은 백 세 시대가 돼가지고 칠십이 됐는데도 뭐 아직도 멀은 줄로 알고 있어요. 그러나 개별적으로는 지금 다 인생들이 마감되어 가고 있습니다. 네? 아니 팔십이 되고 구십이 된들 건강 잃어버리고 치매 오고 뭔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면 끝난 거잖아요. 그 전에 하나님이 갈 길을 보여주신 대로, 우리를 주목해서 훈계하시는 대로, 우리에게 예비된 천국이 우리 마음에 믿어지는 대로 그 길로 지금 가고 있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면 갑자기 대환란을 당하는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구원방주에 타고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 하반절에 이렇게 확신을 주셨어요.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는 인자하심이 두른다.
여호와를 신뢰하고 그 길로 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의 배가 우리를 둘러주셔서 안전하다 그거예요. 믿으십니까? 마지막 권면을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너희 의인들아. 여기 의인들이라는 거는 다 의인 됐다는 뜻이 아니고 의인들이 되고 되어가고 있는 자들아. 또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이미 정직해졌다는 뜻이 아니고 정직해져 가고 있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하고 다 즐거이 외쳐라. 우리 입 가지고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찬양하며 그 길을 함께 가는 게 제일 행복한 길인 줄 믿습니다. 구원도 받았고 우리의 삶은 변화되어 가고 있고 이제 마지막 우리 종착지는 하나님이 우리를 환영할 그 나라만 남았는데 어찌 즐겁지 않겠냐고요. 우리의 입을 열어서 찬양하시고 서로서로 기뻐하며 살아가는 행복을 꼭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 정리합니다. 세 단계가 있었잖아요. 응? 우리가 회개해야 할 이 타이밍이 왔을 때 반드시 자복하고 회개해야 돼요. 그 다음에 회개라는 것은 계속 반복되는 죄만 용서받는 게 아니라 점점 변화의 과정을 만들어가는 것이고, 마지막에 회개한 자의 그 삶에 우리가 늘 행복감을 느끼며 영원한 천국의 행복을 바라보고 가시면 틀림이 없다는 거 깨달으시고 모두 회개의 열매를 맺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